안녕하세요. 간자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도 베스트셀러가 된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에서 행복의 세 가지의 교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이 책은 일본에서는 400만 부, 세계에서는 2800만 부나 팔린 대베스트셀러인데요. 애플사라든가 벤츠사에서 그런 세계적인 기업에서 사내 교육에 쓰고 있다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짧은 동영상이긴 합니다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책에는 추위의 스니프하고 스카리, 그리고 난쟁이의 햄하고 호 4명이 나옵니다. 그 사람들은 추위 있는 사람이 아니지만 아무튼 그 사람들은 매일매일 좋아하는 치즈를 찾기 위해 미로 안에서 찾고 있었는데요. 어떤 날에 스테이션 C라는 곳에서 치즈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매일 치즈를 시커 먹고 아주 긴 시간에 행복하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드디어 치즈가 없어졌거든요. 그것을 보고 스니프하고 스칼리는 치즈를 찾기 위해 미로에 떠났습니다. 그러나 두 명의 난쟁이가 내린 결론은 현상유지, 언젠가 치즈는 돌아올 거라고 믿고 거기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치즈는 아무리 기다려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호는 행동하지 않으면 치즈는 얻지 못한다고 깨달았습니다. 그러나 공포감이 많은 햄은 만약에 못 찾으면 어떻게 하냐, 밖에는 위험이 많은데 여기에 남자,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호는 인생은 진행되는 거다, 우리도 앞으로 가야 된다 라고 해서 미로에 떠났습니다. 거기서 호는 변화를 하지 않으면은 기다리고 있는 거는 멸망밖에 없다. 살아남기를 위해는 자기가 바뀔 수밖에 없다 라는 하나의 교훈을 배웠습니다. 그러나 미로는 한 번 나가면 본 적이 없는 것도 많고 무서워서 움직이지 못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호는 만약에 무섭지 않으면은 자기는 앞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안 갈 것인가 생각을 했는데 무섭지 않으면은 갈 거라고 생각해서 앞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무서울 텐데 자기가 웃고 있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음을 재우는 뭔가를 느끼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치즈도 없는데 왜 기분이 좋은 것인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무서운 것을 넘어가면 마음이 편해진다. 제일 무서운 것은 뭐가 있을 건지 뭐가 일어날 건지 무서워서 상상하고 있을 때가 제일 무섭고 그냥 행동만 하면은 무서운 건 없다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치즈 스테이션 발견했는데요. 누가 벌써 다 먹어버린 후였습니다.
거기서 호는 옛날의 치즈는 버리고 새로운 치즈를 찾아야 된다라는 교훈을 배웠습니다. 이때는 벌써 호는 과거에 집착을 안 하고 미래에 집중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큰 치즈 스테이션을 찾아냈습니다. 여러분들은 벌써 아셨겠습니다만 이 책에 나오는 치즈는 회사 일이라든가 돈이라든가 좋은 인간관계라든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미로는 인생이라는 복잡한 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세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변화는 뭔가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오는 것입니다. 인간은 호메오스타시스라는 기능이 있어서 형상을 바꾸면 뭔가 잃어버리지 않을까, 잊지 않을까라는 무서움감을 느끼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주 너무 하는 아주 안 좋은 회사에서 매일매일 그만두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하고 있어도 그만두면 돈이 없어지지 않을까, 먹고 살 수 없을 수 있다라고 무서워서 그 결과 현상에 대한 불만보다 변화에 대한 불안감이 커져서 결국은 행동 못하게 됩니다. 물론 무책임하게 회사를 그만두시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전달하고 싶은 것은 새로운 치즈를 얻기 위해는 옛날의 치즈는 버려야 된다는 결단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결단한다는 영어는 decide라고 합니다만 어원은 자르고 버린다 그런 뜻이라고 듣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과거의 교훈은 현재하고 관계없는 것. 물론 좋은 대학교를 나오면 취직할 때 유리하고 빚이 없으면 모든 거 스타트 쉽게 할 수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학력이 없고 돈이 없고 시간 없다고 하고 있는 사이에 앞에 갔었으면 벌써 학력 이상의 성과를 얻을 수 있었을지 모르겠는데 결국은 현재 자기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앞에 가는 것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세 번째 교훈 전달해서 끝내고 싶습니다. 그것은 치즈는 항상 무서운 곳에 뒤에 있다는 것입니다. 행동하는 것은 무섭습니다. 실패하면 보기 안 좋다. 먹고 살 수 없게 된다. 그렇게 걱정이 되는데요. 그러나 벌써 무섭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벌써 뭔가에 도전하고 싶다. 도전하려고 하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공포하고 증거돼서 인생의 드라마를 즐긴다 라고 생각해서 앞에 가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여기저기서 강요하는 기회가 있는데요. 그때 곧 전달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인생이 공중그네라는 것입니다. 공중그네는 무서워서 날아가지 않으면은 비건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날아가면은 이외로 앞에서 오는 그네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제 인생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비건에서 떨어져서 배인이 되기 전에 꼭 뛰어보고 앞에서 오는 그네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동영상을 보신 분들의 용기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정말 기쁩니다. 이 채널은 성공, 행복, 그리고 일본의 최신 정보에 대한 콘텐츠를 일주일에 2개씩 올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등록을 해주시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